이번에는 양산에 위치한 한 작은 빵집. 이곳에서는 좋은 재료를 이용해 오직 롤케익만 만드는데요.
어.
종류도 딱 네 종류뿐입니다. 특이한 점은 이 가게에선 이 모시가루를 가지고 롤케익을 개발한 것인데요.
빵 먹을까?
제빵사였던 사장님, 하지만 정작 자신의 아이는 빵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대요.
아, 싫어? 내 빵 싫어? 다른 빵 먹을까?
아이의 건강에 도움이 되면서 맛있는 빵을 개발하고 싶었다고 합니다. 그러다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롤케익에 특별한 재료인 모시가루까지 더했더니 새로운 맛의 롤케익이 탄생한 건데요. 결국 롤케익 하나만으로 승부를 보자는 생각에 이 롤케익 전문점을 열었습니다.
어, 아이가 이렇게 롤케익 잘 먹는 모습에서 큰 힘을 얻었겠어요.
그러게요.
아, 잘 먹네요.
사실 애기들한테는 이제 카페인이 있기 때문에 녹차 이거를 이제 먹이기가 사실은 좀 이제 제한된 부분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을 하다가 아, 카페인이 없으면서도 그런 맛을 낼 수 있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걸 제가 생각을 하게 된 거죠. 그러다가 생각을 한 게 저희가 이제 모시 잎으로 한번 이걸 만들어 보자.
어.
그래서 이제 이 모시 롤케이크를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.
매일 아침 일곱 시부터 가게에 나와 오전 내내 롤케익을 만든다는 사장님. 롤케익 맛있게 만드는 비법이 있을 듯 한데요. 대답이 조금 싱겁습니다.
제가 여러 종류 방, 그 방법도 많이 써보고 했는데 사실 마지막에 돌아온 거는 원재료가 제일 중요하다는 생각을 이제 했습니다.
아, 정답입니다.
네, 그렇죠.
그럼요.
백 퍼센트 우유로 만든 천연 버터, 무항생제 친환경 달걀 등 재료에서는 절대 타협할 수 없다는 사장님. 특히 엄마들 손님이 많은 편이라 재료에 각별하게 신경을 쓰신대요.
어, 원재료를 일단 잘 쓰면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벌써 맛이나 건강에서 이제 이제 먹고 들어간다는 거죠. 그게 사실 저희 제일 큰 저희 비법입니다.
음.
다른 빵보다 기본이 중요한 롤케익. 빵과 크림이 그 맛을 결정하는 만큼 재료와 함께 신선도도 생명인데요. 그래서 재고를 남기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.
저희는 이제 당일 만들어서 당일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대량으로 만들면 아무래도 재고가 처지면 다음 날까지 판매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아침 새벽에 당일 판매할 것 만들고, 그리고 차후에 또 오후에 모자라면 오후에 한 번 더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저희.
롤케익 만드는 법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황금 비율로 배합된 반죽을 백육십 도씨의 오븐에서 십오 분간 구워줍니다.
어, 빵이 지금 부풀어 오르죠.
아.
하, 기가 막힙니다.
냄새도 좋겠어요.
네, 그렇죠.
<laughs>
이렇게 잘 구워진 빵 위에 신선한 생크림을 얹고 돌돌 말아주면 끝인데요.
아.
간단하지만 제대로 맛을 내기 위해선 재료부터 마무리까지 그 어느 것 하나 소홀할 수 없습니다.
이렇게 해서 제가 한 반나절 정도 냉장실에 넣어서 숙성을 한 다음에 이제 조각으로 자르거나 큰 사이즈로 자르게 되는 겁니다.
당근 크림치즈롤 큰 거 하나씩 포장 좀 해주세요.
한번 맛본 후로는 계속 찾을 수밖에 없다는 사장님의 롤케익. 그래서 유독 단골들이 많은 편인데요.
엄마 이만큼 먹어야지.
검증이 된 거네요.
아, 저희 일주일에 한 한두 번 정도는 꼭 예, 오는 편이에요. 맛도 있고 애기도 이제 우유 생크림이라 거부감 없이 좀 잘 먹더라고요. 그래서 자주 오는 편이죠. 예.
진짜 진짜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. 진짜 다 소개도 해주고 싶고 못 본 사람은 다 이 한 번씩 다 찾아옵니다.
네. 일단은 사장님이 친절하시고요. 어, 한 번씩 이래 오면 먹어봤는데 손자들이 엄청 좋아해요. 그래서 가끔 자주 오는 편입니다.
최고의 재료와 사장님의 자부심이 듬뿍 들어간 부드러운 롤케익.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입을 즐겁게 해줄 것 같네요.